반갑습니다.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대한민국 대표 준준형 에스유브이 올뉴 투싼을 준비했는데요. 그냥 올뉴 투싼이 아닙니다. 추가 옵션이 사백육십삼만 원이 추가된 옵션까지도 좋은 가성비 좋은 올뉴 투싼을 준비했는데요. 이천이십 년형 현대의 올뉴 투싼 일 점 육 디젤 이륜 스마트 등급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아쉽게도 운전석 뒤 휀더 외판 교환이 있는 유사고 차량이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기본 스마트 등급에 스마트 스트림 디젤, 스마트 센스팩, 멀티미디어 네비 플러스, 모던 초이스까지 추가 옵션이 사백육십삼만 원이 추가된 옵션까지 정말 풍부한 차량인데요. 특히나 준준형 에스유브이에서 보기 힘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고속도로 주행보조, 측후방 경보, 하이빔 보조, 전자 파킹 오토 홀드, 팔 인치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루링크 하이패스 시스템, 양쪽 통풍 열선 시트와 dual full auto 에어컨, 전방 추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등 옵션 또한 정말 좋은 차량이지만 실내 클리닝과 미세 누유조차 없는 관리가 정말 잘 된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저와 함께 내관 외관 옵션까지 둘러보겠습니다. 전면부 모습부터 둘러보겠습니다. 라이트, 안개등, 범퍼, 그릴, 본넷, 반대쪽 라이트까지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앞쪽 십칠 인치 휠 타이어 모습입니다. 휠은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앞 휀더, 앞문, 뒷문, 뒤 휀더까지 문콕이나 스크래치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말씀드린 운전석 뒤 휀더 이 부분이 교체가 있는 차량이고요. 뒤쪽 휠 타이어 모습도 둘러보겠습니다. 뒤쪽 휠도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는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반대쪽 모습도 둘러보겠습니다. 테일 램프, 범퍼, 트렁크 찍히거나 깨진 곳 없이 깔끔한 모습이고요. 트렁크 내부 모습입니다. 오염이나 흠집, 스크래치 전혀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반대쪽 모습도 둘러보겠습니다. 뒤쪽 휠, 뒤쪽 휠은 주차 스크래치가 살짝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뒤 휀더, 뒷문, 앞문, 앞 휀더까지 마찬가지로 문콕이나 스크래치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앞쪽 휠도 주차 스크래치는 살짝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둘러보겠습니다. 스크래치나 오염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실내 클리닝을 마친 앞좌석 시트 모습입니다. 주름은 살짝 보이지만 오염이나 터짐, 숨죽은 곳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 도어 트림 또한 마찬가지로 스크래치나 오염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실내 클리닝을 마친 뒷좌석 시트는 사용감이 많지 않아서 당연히 오염이나 터짐, 숨죽은 곳 없이 깔끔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네, 시동은 잡음 없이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주행거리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만 오천삼백삼십삼 킬로미터, 구만 오천삼백삼십삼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신차 보증이 아직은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핸들 관리 상태 또한 사용감이 많지 않아서 오염이나 까진 곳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과 블루투스 통화 버튼, 반대쪽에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전방 차간거리 조절 버튼도 있고요. 크래쉬 패드에는 측후방 추돌 경보, 차선 이탈 방지 버튼이 있고요. 위에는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와 투채널 블랙박스, 아래에는 멀티미디어 팔 인치 내비게이션과 화질 정말 깨끗한 후방 카메라, 아래에는 dual full auto 에어컨과 양쪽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버튼이 있고요. 기어 노브 아래에는 전자 파킹 드라이브 모드 버튼, auto hold, auto stop 버튼이 있고요. 스마트 키는 두 개 다 보관 중입니다. 실내 클리닝을 마친 천정 내장재 모습입니다. 당연히 오염 없이 스크래치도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옵션 좋고 가성비 또한 좋은 이천이십 년형 현대의 올뉴투싼 일 점 육 디젤 이륜 스마트 모델 함께 둘러보셨습니다. 자, 그럼 기다리시던 올뉴 투싼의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흰색 바디에 추가 옵션 사백육십삼만 원이 추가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양쪽 통풍 시트 등 풍부한 옵션과 미세 누유조차도 없는 관리까지 잘된 올뉴 투싼의 가격은 천육백구십만 원, 천육백구십만 원이고요. 해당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상담을 하고요. 비대면 탁송거래에도 언제나 자신 있습니다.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는 박차고의 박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